안녕하십니까. 통일부 장관 류길재입니다. 김영호 인권대사님을 비롯해서 어, 각국의 인권대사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관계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북한인권정보센터 그리고 Hanns-Seidel 재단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귀빈 여러분, 인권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이자 보편적 가치입니다. 인류 역사의 발전 과정 역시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 역시 지금 산업화와 민주화라고 하는 위대한 성과를 거두었지만 그 과정에서 인권과 민주주의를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줄기차게 해왔습니다. 북한 인권 문제 역시 이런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탈북자들의 증언과 국제기구의 보고는 북한의 인권 상황이 매우 절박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한의 인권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야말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의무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북한 당국이 국가의 기본적 책무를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북한 주민들의 민생과 북한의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문제 해결을 북한 당국에 촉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봅니다. 우리 한국을 비롯해서 국제사회 모두가 힘을 모아 실질적인 방안을 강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 정부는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제도적인 기반을 확립해 나가려고 합니다. 북한 인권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 노력을 추진할 것입니다. 법에 기초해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청사진인 북한 인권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시민사회와 국제사회의 도움을 함께 받으면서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둘째, 북한이 실질적으로 주민들의 인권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 인권은 지고지순의 가치이지만 역사 발전의 산물입니다. 인류 역사와 함께 발전해온 포괄적인 인권 개념을 저발전 상태에 놓여있는 국가가 단기간에 충족시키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인권 개선을 위한 그러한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협력해 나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통해 북한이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북한과 함께 노력하고자 합니다. 대북 지원 역시 이러한 차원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 임산부 등 취약 계층에 대한 순수한 인도적 지원은 정치적 상황과 분리해서 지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대화를 거부하고 비난만 일삼는 행태를 그만두어야 합니다. 남과 북이 함께 발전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에 호응해 와야 합니다. 셋째, 국제사회와 긴밀하게 공조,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의 책임있는 일원으로서 유엔 인권 결의안 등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는 북한 주민들의 복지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북한이 주민들의 생활 여건 향상을 위한 투자와 개선 노력을 기울이며 이들의 기본적 인권을 존중할 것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남북 간 인권협력이 본격화되기 전까지 국제사회를 통한 인권 대화는 북한 인권의 실질적 개선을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각국 인권 대사님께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기대합니다. 우리로서도 국제사회에 북한의 인권 상황을 알리고 문제를 제기해 나가는 노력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귀빈 여러분, 우리가 남북관계 발전을 이루고 통일을 이루고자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한민족 구성원 모두가 인간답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 인권 문제는 우리 민족 모두가 뜻과 힘을 모아 해결을 모색해야 할 문제입니다. 국제사회 또한 우리의 이런 노력에 함께 도움과 동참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포럼이 이러한 노력을 향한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